세나테크놀러지 이 종목은 상승 이후에 하락, 여기서 횡보를 하죠. 상장 이후부터 지금까지 십칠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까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지를 못하고 있죠. 그래도 이전 저점 오만 사천오백 원 이탈을 하지 않고 유지를 해준다면 내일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세나테크놀러지 시가총액은 삼천억대이고 최근에 상장 이후에 상승세를 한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세 분출이 나오고 있었는데 하락을 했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삼익제약 어제 사 퍼센트대 단타 리딩이 들어가죠. 삼익제약 당일 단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삼익제약 단타 리딩이 들어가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승부에 급등이 나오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중이라 십팔만 원에 입장하실 수가 있고, 내년부터는 제약바이오 대시세 빅사이클, 그리고 이차전지 대시세 빅사이클이 들어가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점을 선점하시고 싶으신 분들 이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멤버십 단타방은 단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도 맥점 예, 잡아드리고, 멤버십 회원분들 뭐 대한전선 이런 종목들 예, 미친 상승 예, 보이시죠? 예, 대한전선, 예, 그리고 예, 엘엔에프 이런 종목들 맥점을 잡아드렸다는 거, 예, 실제 우리 멤버십 회원분의 수익입니다. 예, 참고하셔가지고 예, 소림사와 함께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그리고 제약바이오, 여러분들 종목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이 섹터의 사이클을 잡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섹터를 잡아내면은 여러분들 몇 달 동안 아주 풍요롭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 소림사가 이차 전지 그리고 뭐 반도체 그리고 이번에 제약바이오까지 정확한 섹터를 우리 회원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원하신다면 예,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 하루라도 빨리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멤버십 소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할인 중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입장하시면 좋겠죠. 선착순이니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세요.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